한국에 온 지 일 년 제 친구들이 모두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신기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베를린에서 만났던 차갑고 무뚝뚝한 독일인 친구가 한국에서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를 연발하고 있거든요. 파리에서 자기 주장만 내세우던 프랑스 친구는 제 생각에는요라며 조심스럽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한국 문화에 적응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이상한 패턴을 발견했어요. 친구들이 한국어로 말할 때와 모국어로 말할 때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정말 언어가 사람을 바꿀 수 있는 걸까요? 이 궁금증을 풀기 위해 시작한 실험에서 놀라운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그 결과는 여러분의 상상을 뛰어넘을 거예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정말 이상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이제 일 년이 되어 가는데 제 주변 외국인 친구들이 모두 착해졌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예의 바르고 배려심이 생겼다고 해야겠네요. 처음엔 그냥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친구들에게서 같은 변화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평소 무뚝뚝하기로 소문난 독일인 친구 한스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베를린에서 만났을 때 정말 차갑고 직설적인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 온 후로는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할 때도 죄송합니다, 이거 하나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거 줘라고 했을 텐데 말이죠. 또 다른 친구는 프랑스에서 온 마리입니다. 파리에서 만났을 때는 정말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어요. 자신의 의견만 고집하고 다른 사람 말은 잘 듣지 않는 스타일이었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회의할 때 제 생각에는요라고 조심스럽게 말하면서 다른 사람 의견도 먼저 들어봅니다. 정말 신기한 변화였어요. 가장 놀라운 건 일본인 친구 다케시였습니다. 도쿄에서는 꽤 건방진 편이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엘리베이터에서 먼저 내려달라고 할 때도 먼저 내려주세요라고 정중하게 말해요. 이전 같았으면 그냥 밀치고 나갔을 텐데 말이죠. 처음에는 이게 단순히 새로운 환경에 대한 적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패턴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친구들이 한국어로 말할 때와 모국어로 말할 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브라질 친구 카를로스와 영어로 대화할 때는 여전히 시끄럽고 자기 주장이 강합니다. 하지만 한국어로 이야기할 때는 목소리도 작아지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말투가 나와요.
이게 정말 문화 때문일까요? 아니면 언어 때문일까요? 이 궁금증이 저를 사로잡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흥미로웠던 건 친구들이 한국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보인 변화였어요. 처음에는 문법을 익히는 데 집중했지만 점차 존댓말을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겸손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치 언어가 그들의 성격까지 바꿔놓는 것 같았어요. 정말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표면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친구들이 한국어로 대화할 때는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았어요. 웃음소리도 다르고 상대방을 바라보는 눈빛도 달라졌습니다. 이게 정말 언어의 힘인지 궁금했어요. 이 궁금증을 풀기 위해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과 인터뷰를 진행했어요. 독일, 프랑스, 일본, 브라질, 이탈리아, 스페인 등 정말 다양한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었죠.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모든 친구들이 똑같은 증언을 하는 거예요. 한국어를 쓸 때만 예의 바르고 배려심이 생기고 모국어로 돌아가면 다시 예전 스타일로 돌아간다는 것이었습니다. 독일인 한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정말 이상해요. 한국어로 말할 때는 자연스럽게 존댓말이 나오고 상대방 기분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독일어로 말할 때는 여전히 직설적이고 무뚝뚝해져요. 프랑스인 마리도 비슷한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한국어로 대화할 때는 제가 저희가 이런 표현을 자주 쓰게 돼요. 자연스럽게 겸손해지죠. 하지만 프랑스어로 말할 때는 여전히 나를 강조하게 됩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일본인 다케시의 증언이었어요. 일본어와 한국어는 비슷한 구조잖아요. 그런데 한국어로 말할 때가 더 부드러워져요. 일본어로 말할 때보다 상대방을 더 배려하게 됩니다. 이런 증언들을 들으면서 점점 더 궁금해졌어요. 정말 언어 자체가 사람의 행동과 성격을 바꿀 수 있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한국 문화에 대한 배려심에서 나온 것일까요? 그래서 더 구체적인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같은 상황에서 다른 언어로 반응하는 모습을 관찰해보기로 한 거죠. 이 실험이 정말 놀라운 결과를 가져다 주었어요. 인터뷰를 통해 알게 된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은 친구들이 모두 무의식적으로 변화를 경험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의도적으로 예의 바르게 굴려고 노력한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언어의 힘인지 아니면 다른 요인이 있는지 더 깊이 파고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건 친구들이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한 시점과 성격 변화가 일어난 시점이 거의 일치했다는 점이었어요. 한국어를 배우면서 동시에 더 예의 바르고 배려심 있는 사람이 되어갔던 겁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일 수가 없었어요. 본격적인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같은 사람이 영어, 독일어, 한국어로 동일한 상황을 연기해보는 거였어요. 상황은 간단했습니다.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하고 실수로 음료를 엎지르는 상황이었죠. 첫 번째는 영어로 진행했습니다. 한스가 카페 직원에게 Give me a coffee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음료를 엎지른 후에는 Oh, sorry라고 간단히 말하고 끝이었습니다. 표정도 별로 미안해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두 번째는 독일어로 했습니다. Einen Kaffee bitte라고 주문했는데 역시 무뚝뚝하고 사무적인 톤이었어요. 음료를 엎지른 후에도 Entschuldigung이라고 말하긴 했지만 여전히 차갑고 형식적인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한국어로 할 때는 완전히 달랐어요. 죄송합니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라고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음료를 엎지른 후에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치워드릴게요. 정말 미안해요라고 말하면서 몸을 숙여 사과했어요. 표정도 진심으로 미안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마리는 프랑스어로 말할 때는 Je voudrais un café라고 당당하게 말했지만 한국어로 말할 때는 커피 한 잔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브라질 친구 카를로스는 포르투갈어로 말할 때는 큰 소리로 Um café por favor라고 활기차게 말했지만 한국어로 말할 때는 커피 하나 주세요라고 차분하게 말했어요. 가장 놀라운 건 제 자신의 변화였습니다. 영어로 말할 때와 한국어로 말할 때 정말 다른 사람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한국어로 말할 때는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배려하고 더 정중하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사람이 바뀌는 느낌이었죠. 이 실험을 통해 확실해진 게 있었어요. 언어 자체가 사람의 행동과 태도를 바꾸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험을 반복해보면서 더욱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언어가 바뀔 때마다 몸짓과 표정도 함께 바뀌었어요. 한국어로 말할 때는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이고 손을 모으는 동작이 나타났습니다. 정말 언어가 전신을 통해 표현되고 있었던 거죠. 더 흥미로운 건 친구들이 한국어로 말할 때는 목소리 톤도 낮아지고 부드러워졌다는 점이었어요. 마치 언어가 성대까지 바꿔놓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 신기한 현상이었어요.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파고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어의 특징을 자세히 조사해보기로 했어요. 먼저 한국어만의 독특한 특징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존댓말과 높임말 체계였어요. 한국어는 상대방의 나이, 지위, 친밀도에 따라 말의 높낮이가 바뀝니다. 이게 단순히 문법적인 규칙이 아니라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가짐을 자연스럽게 만든다는 걸 깨달았어요. 두 번째는 눈치 문화와 연결된 언어 표현들이었습니다.
괜찮으시면, 혹시 괜찮으시다면, 실례가 안 된다면 같은 표현들이 일상 대화에 자연스럽게 녹아 있어요. 이런 표현들은 상대방의 상황을 먼저 고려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는 상대방 중심의 표현 구조였어요. 뭐 드시겠어요? 가 아니라 뭐 드릴까요? 라고 묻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게 하는 언어 구조였습니다. 이런 특징들을 정리하고 나서 언어학 교수님을 찾아뵈었어요. 서울대학교 언어학과 김 교수님과의 인터뷰에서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언어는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가 아닙니다. 언어 구조 자체가 사고방식과 행동양식을 바꿔놓아요. 특히 한국어는 배려를 전제로 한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 교수님은 계속 설명해 주셨어요. 한국어로 말하려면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나이, 지위, 상황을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이게 단순히 예의가 아니라 언어 구조 자체에 내재된 특징이에요. 그래서 한국어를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배려심이 생기게 됩니다. 정말 신기한 설명이었어요. 언어가 사람의 마음까지 바꿀 수 있다는 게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었던 거죠. 김 교수님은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셨습니다. 예를 들어 밥 먹었어? 라는 표현도 사실은 상대방의 안부를 묻는 배려의 표현이에요. 서구 언어에서는 이런 식으로 묻지 않죠. 한국어에는 이런 배려의 표현이 일상 곳곳에 스며들어 있어요. 이 말을 듣고 나니 한국어가 정말 특별한 언어라는 걸 더욱 실감했습니다. 교수님은 또 다른 흥미로운 예를 들어주셨어요. 한국어의 우리라는 표현도 독특합니다. 우리 집, 우리 학교처럼 개인적인 것도 공동체적으로 표현하죠. 이는 개인보다 공동체를 우선시하는 배려의 문화가 언어에 반영된 거예요. 하지만 이 영상을 올리고 난 후 예상치 못한 반응들이 나타났습니다. 댓글 중에는 그건 단순히 눈치 보는 거지, 문화적 스트레스일 뿐이야 라는 의견이 많았어요. 진짜 변한 게 아니라 그냥 한국이라서 조심하는 거 아니야? 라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저 자신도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정말 한국어 때문에 변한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한국 문화에 맞추려는 의식적인 노력일까요? 친구들의 변화도 진짜일까요? 아니면 그냥 새로운 환경에 대한 적응일까요? 밤새 고민했습니다. 정말 제가 경험한 것들이 의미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착각이었을까요? 언어학 교수님의 설명도 너무 이론적인 것 같았고 실제로는 다른 이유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친구들에게도 다시 물어봤습니다.
정말 한국어 때문에 변한 거야? 아니면 그냥 한국 문화에 맞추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거야? 한스는 글쎄요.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노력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자연스럽게 나와요라고 답했습니다. 마리도 확실하지 않아요. 하지만 한국어로 말할 때는 정말 다른 사람이 되는 느낌이에요 라고 말했어요. 다들 확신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정말 한국어가 사람을 바꾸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문화적 적응일까요? 이 의문을 풀기 위해 마지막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한국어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외국인 학자의 댓글이었어요. 한국어의 복잡한 경어법은 사회적 위계를 강화하는 도구일 뿐이다. 진정한 배려가 아니라 사회적 압박에 의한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댓글을 보고 나니 정말 혼란스러웠어요. 제가 본 것이 착각이었을까요? 더 많은 의견을 들어보니 찬반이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한국어의 특별함을 인정하는 사람들과 단순한 문화적 적응이라고 보는 사람들 사이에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어요. 가장 큰 충격은 한국인 시청자들조차 의견이 갈렸다는 점이었습니다. 맞아요. 한국어는 정말 배려의 언어예요 라는 의견과 그냥 서열 문화의 산물일 뿐이라는 의견이 팽팽했어요. 이럴 때 저는 정말 혼란스러웠습니다. 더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 결정적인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한국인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언어가 정말 중요한지 확인해보는 거였어요. 첫 번째 실험에서는 영어로 조금 무례하게 말해봤습니다. 카페에서 Hey, give me coffee. Quick이라고 말했는데 한국인 직원분이 그냥 웃으면서 Yes, just a moment라고 답했어요. 외국인이라서 이해해주는 분위기였죠. 하지만 두 번째 실험에서 한국어로 무례하게 말했을 때는 완전히 달랐어요. 야, 커피 줘. 빨리라고 말했는데 그 순간 카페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직원분도 표정이 굳어졌고 주변 사람들도 저를 이상하게 쳐다봤어요. 이 실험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한국어는 그 자체로 예의와 배려가 내재된 언어라는 걸 말이에요. 한국어로 무례하게 말하는 것 자체가 부자연스럽고 어색한 거였습니다. 친구들과 이 실험 결과를 나누면서 토론했어요. 한스가 말했습니다. 맞아요. 한국어로 말할 때는 정말 상대방 기분을 먼저 생각하게 돼요. 독일어로 말할 때와는 완전히 다른 마음가짐이 생겨요. 마리도 동의했습니다. 프랑스어로 말할 때는 내 주장을 먼저 생각하는데 한국어로 말할 때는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부터 생각해요. 다케시는 더 구체적으로 말했어요. 일본어도 존댓말이 있지만 한국어는 더 세밀해요. 상대방의 상황을 더 자세히 고려하게 만들어요. 이 모든 증거들을 종합해보니 확실해졌습니다. 한국어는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가짐 자체를 바꾸는 특별한 언어였던 거예요. 추가로 진행한 실험도 흥미로웠습니다.
같은 친구가 전화로 모국어로 대화하다가 한국어로 바꿀 때를 관찰해봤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목소리 톤부터 달라졌습니다. 한국어로 바뀌는 순간 더 부드럽고 정중한 목소리가 나왔어요. 언어가 정말 사람의 전체적인 태도를 바꾸고 있었습니다. 더 결정적인 증거는 친구들이 한국어를 잊어버릴 때 나타났어요. 한국을 떠나서 모국으로 돌아간 친구들은 점차 한국어를 잊어버리면서 예전 성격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태어나 자란 외국인들과도 인터뷰했습니다. 이들은 모국어보다 한국어를 더 잘했는데 정말 한국인처럼 예의 바르고 배려심이 깊었어요. 이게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드디어 모든 것을 정리해서 유튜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목은 왜 한국에 오면 사람까지 달라지는가였어요. 친구들의 인터뷰, 실험 결과, 언어학 교수님의 설명까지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영상을 업로드한 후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조회수가 하루 만에 십만을 넘어섰고 댓글도 수백 개가 달렸습니다. 가장 많은 댓글은 나도 그랬어요 였어요. 저희 회사 외국인 직원분들도 한국어 배운 후로 완전히 달라졌어요. 맞아요. 한국어 할 때는 사람이 착해져요. 우리 남편도 한국어 배우고 나서 더 상냥해졌어요. 이런 댓글들이 끝없이 올라왔습니다. 해외 시청자들의 반응도 흥미로웠어요. 일본어도 비슷한 효과가 있어요. 이탈리아어는 반대로 더 감정적이 돼요. 독일어는 정말 직설적이 되는 것 같아요. 각 나라 사람들이 자신의 언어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댓글 중 하나는 한국어, 무서운 언어네요. 키읔키읔 사람을 이렇게 바꾸다니였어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었던 거죠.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의 도구가 아닙니다. 언어는 그 나라의 인격이에요. 그리고 한국어는 배려의 언어입니다. 한국어를 쓰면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게 되고 더 예의 바르고 따뜻한 사람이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한국어의 특별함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었어요. 언어가 문화를 만들고 문화가 사람을 만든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영상을 본 사람들이 실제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한국어가 사람을 바꾼다면 나도 배워보고 싶다는 댓글이 수백 개나 달렸습니다. 정말 한국어 학습 열풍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언론에서도 이 영상에 주목했습니다. 여러 방송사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고 한국어 교육기관들도 연락해왔어요. 정말 한국어의 힘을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한국인 시청자들의 반응이었어요. 우리 언어가 이렇게 특별한 언어였구나, 한국어에 대한 자부심이 생겼어요. 같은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한국인들도 자신의 언어를 새롭게 바라보게 된 거죠. 영상이 화제가 된 후 몇 주가 지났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전통시장에 장을 보러 갔어요. 이제는 모든 친구들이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인사하고 대화합니다. 한스가 떡집 아주머니에게 안녕하세요. 떡 좀 볼 수 있을까요? 라고 말했어요. 예전 같았으면 this one이라고 가리키기만 했을 텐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마리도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면서 두 손으로 떡을 받았어요. 그 순간 표정부터 달라지는 게 보였습니다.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사함이었어요. 제가 영어로 thank you라고 말할 때와 한국어로 감사합니다라고 말할 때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다릅니다. 한국어로 말할 때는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이게 되고 더 진심 어린 마음이 생겨요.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친구들을 보니 정말 신기했어요. 언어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사람들의 마음까지 바뀌었습니다. 더 배려심이 생기고 더 예의 바르고 더 따뜻해졌어요. 카를로스가 말했습니다. 한국어 배우고 나서 세상을 보는 시각이 달라졌어요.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게 되었어요. 다케시도 한국어는 정말 특별한 언어예요. 사람을 더 좋게 만들어주는 언어라고 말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생각했습니다. 언어가 이렇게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몰랐어요. 한국어는 단순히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사람의 인격을 바꾸는 특별한 언어였습니다. 마지막 자막으로 한국어가 당신을 바꿉니다라고 썼어요. 정말로 한국어는 사람을 더 좋게 만드는 마법 같은 언어였습니다. 몇 달 후 저는 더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 영상을 본 해외 대학들이 한국어 강의를 개설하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인격을 바꾸는 언어라는 타이틀로 한국어 수업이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친구들도 각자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한국어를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한스는 독일에서 배려의 언어 한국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시작했고, 마리는 파리에서 한국어 학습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정말 한국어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언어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 때문이 아니라 한국어 자체의 특별함 때문에 사람들이 배우고 싶어 하는 거였어요. 어느 날 한국어 선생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제이크 씨 덕분에 한국어를 배우려는 외국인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하지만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배우려는 사람들이 늘어났어요. 정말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한국어가 자기 개발의 도구가 되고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한국어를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더 배려심 있고 예의 바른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몇 년이 지난 지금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어는 정말 특별한 언어라는 걸 말이에요. 단순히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바꾸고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언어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K컬처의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한국어가 여러분을 더 배려심 있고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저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국어의 특별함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한국어를 통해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일이에요. 언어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한국어 정말 놀라운 언어입니다. 사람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언어예요. 이런 특별한 언어를 가진 한국인 여러분은 맘껏 자랑스러워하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